안녕하세요. 공공관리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의 효율적 운영 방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폐기물은 생활폐기물과 사업장 폐기물로 구분됩니다. 그 중에서 생활폐기물은 종량제 폐기물, 재활용 폐기물, 대형 폐기물, 음식물 폐기물 등이 있습니다. 생활 폐기물은 일반적으로 시, 군, 구 등 기초지자체에서 직접 또는 위탁을 통해 수거 운반하고 있으며 이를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이라고 합니다. 수집 운반 체계는 성상제와 권역제, 혼합 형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성상제는 업체별로 종량제 일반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 쓰레기를 구분하며 수거하는 방식이며, 권역제는 해당 권역에서 발생하는 모든 성상 폐기물을 한 업체가 수거하는 방식이고, 혼합제는 성상제와 권역제를 혼합하는 방식으로 지자체는 더 나은 청소 서비스를 제공하고 폐기물 관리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방식을 선택하여 추진합니다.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이 효율적으로 운영되기 위해서는 적정 비용, 즉 원가를 산출해야 합니다. 이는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대행계약을 위한 원가 계산 산정 방법에 관한 규정에 따라 산정하게 됩니다. 원가 분석의 첫 번째 항목은 인건비입니다. 인건비에는 운전자, 청소원, 관리자 등 수거 작업에 투입되는 인력의 급여와 수당, 사대 보험료 등이 포함되며 폐기물의 발생량과 이동 거리에 따라 도출하게 됩니다. 두 번째 항목은 경비입니다. 수리수선비, 인적보험료, 복리후생비, 유류비 등 직접 운영에 필요한 유지관리 비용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인건비와 경비 외에도 일반 관리비와 이윤이 있는데요. 사무실 임차료나 사무인력 인건비, 행정관리비, 통신비 등 간접비용과 사업자의 적정 이윤을 포함해 계약 금액을 산정하게 됩니다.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원가 분석 중 인원 산정의 예시를 살펴볼까요? 하루에 구십 톤의 생활 폐기물을 옮겨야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운반 차량 한 대가 한 번에 실어 나를 수 있는 폐기물은 십 톤이고 하루 여덟 시간의 근무 시간 동안 구십 톤의 생활 폐기물을 모두 수거해야 합니다. 또 차량 한 대당 운전사 한 명과 수집 운반 인원 두 명, 총 세 명이 필요합니다. 두 시간 동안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코스를 마칠 때마다 삼십 분 휴식한다고 했을 때 하루에 필요한 인원은 총 몇 명일까요? 여덟 시간이면 차량 한 대당 세 번씩, 즉 삼십 톤의 생활 폐기물을 실어 나를 수 있습니다. 구십 톤의 생활 폐기물을 모두 옮기려면 차량 세 대가 필요하고 한 대당 세 명씩 움직임으로 하루에 구십 톤의 생활 폐기물을 모두 옮기려면 총 아홉 명의 인원이 필요합니다. 더 자세하게는 도시 형태, 인구 밀집도, 수거 거리 및 수거 노선도, 수거 주기, 지형, 차량 운행 속도와 차량 노후도, 운영 인력의 숙련도 등 더 다양한 변수를 고려하여 인건비와 경비 등을 산정하게 됩니다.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민간 위탁 시에는 수탁업체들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업무 수행을 하는지 체계적으로 평가하는 성과평가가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환경부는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대행업체 평가 기준 적용 지침을 통해 지자체가 수탁 사업자의 운영 성과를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도록 기준을 제시하고 있으며 이 기준을 활용하여 성과평가를 하게 됩니다. 성과평가는 총 세 가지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주민 만족도 평가로 시민들이 느끼는 서비스 품질을 평가합니다. 둘째, 현장 평가로 평가단이 직접 수거 작업을 확인해 작업의 정시성, 안전성, 청결성 등을 평가합니다. 셋째, 서류 평가를 통해 투입 인력, 장비 운행 일지, 민원 대응 내역 등을 확인합니다. 이러한 체계적인 평가를 통해 청소 서비스 품질을 객관적으로 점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의 개념부터 원가 산정, 성과 평가까지 효율적 운영 방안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와 같은 체계적인 검토와 평가를 통해 예산의 효율성과 생활 폐기물 청소 서비스 품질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공공관리연구원은 앞으로도 지자체 청소 행정의 효율화를 위한 교육과 연구를 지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